나오는 말이 그냥 진짜 늙어서 두고 보자. 이 소리가 그냥 이렇게 불쑥불쑥 나와요.
그래요?
저번에는 한참 장마가 졌잖아요. 여름에 태풍 불고.
예.
그래가지고 비에 젖고 날씨는 덥죠. 그러니까 에어컨 키다 보니까 세상에 냉방병이 걸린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감기가 걸렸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밤에 잠을 자는데 음. 어머 기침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병원 갔다 왔는데도.
음.
그래가지고 그냥 나중에 좀 미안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막 휴지를 갖다가 그냥 이렇게 막 입에다 틀어막고서는 막, 막 켈럭켈럭 했어. 그랬더니 한 두 시쯤 좀 넘었을까요?
새벽에.
갑자기 남편이 벌떡 일어나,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는데 에이씨, 야, 에이씨, 막 짜증나 막 이러면서 어, 밖을 팍 나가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세상에 막 순간 세상에 마누라는 아파 죽으려고 그러는데 세상에 그 기침 좀 했다고 막 에이씨를 찾으면서 막 나가는 거예요. 그다음에 물을 한 컵을 딱 떠오는 거예요.
어. 아, 물을 떠와요?
아, 뭐! 막 이런 거예요. 물을 세상에.
어.
그래도 정이 있으시네.
그래서 그래가지고 먹어 이거! 그런 거여서 내가 뭐야 이거야 그랬더니 아, 물 먹으라고! 그냥 그런 거야.
아니, 와서 물 먹어요? 이거 아니고 물 먹어!
어, 뭐?
시끄럽고 하니까.
물 먹으라고! 아이고, 아니 이거 세상에 일어날 기운도 없어요. 주사 맞고 막 일하고 왔죠.
예.
막 몸은 아프니까 아, 나 물 거기다 나, 나, 나 좀 이따 먹어. 아, 먹어! 이거 그냥 확 부어버린다고 그냥. 그런 거야. 세상에.
아, 진짜 그러셨어요?
진짜 너무 얼마 눈물이 확 나는 거야.
어, 너무 심했다.
세상에 너무 분하고 분하고 서러워가지고
어, 남편분들이 잠결에 자다 일어나니까 또.
맞아.
세상에 그래서 물 부어버린대.
세상에, 아우.
그래서 그걸 받아가지고 내가 약 올라서 약 올라서 물을 안 먹었어요.
예.
내가 침대 밑에다 숨겨놨어. 왜냐면 그 물 먹으면 감기 났을 것 같아. 그래서 기침 더 하려고 내가 안 먹었어. 약 올라가지고.
아, 사소한 복수를 했네, 진짜.
어, 그래가지고 막 그래서 아침에 딱 일어나면 새 열이 확 받는 거야. 그래서 딱 남편한테 여보! 이리 안 와! 어? 세상에 이런 이런 이 인정머리 없는 인간이 어디냐고. 어. 나는 지 아플 때 세상에 찹쌀죽에 생강죽에 그냥 뭔 죽에 그렇게 떠다 바쳤는데 어?
오.
세상에 결국 돌아오는 게 이거야? 정말 나 못 살아!
어, 그래, 그러셨어요? 그러셨어요?
어. 아니, 이렇게 하려다가 아유 못하지 못하지.
할라다가. 어, 지금 너무 통쾌했는데.
어, 시원했었는데.
그러다가 그 다음 날 친정 가는 날이야.
난 그렇게 했을 거야.
아, 또 남편이랑 친정한 날이에요.
어. 그럼. 근데 가, 사, 또 사이
그럼 또 사이 좋아야 되니까.
아,
좋아야지. 또
그렇죠?
참았구나.
하나만 와봐. 그럼 사람들이 왜 하나만 하냐 그럴 거 아니야.
예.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내가 그것 때문에 내가 참은 거예요.
참으신 거예요?
그것 때문에.
어.
친정 가려고.
야, 제대로 꼬투리 잡혔는데.
아, 세상에. 그 사람이 글쎄 애기 어릴 때는요. 자기 일 나가지 나 일 나가지 애기가 그냥 빽빽빽 울 거 아니야. 낮과 밤이 뒤집어져 갖고 애가 막 울잖아. 그러면 나는 다섯 시에 일어나서 야외 촬영 가야 돼. 그러면 여보 어떻게 좀 해봐. 그러면 애 갖다 버려! 막 이래. 세상에 진짜로.
야.
어, 감성이네.
아, 이해, 저, 이제 이해가 되네요, 이제.
그래가지고 그래서 어, 애 갖다 버려!
확 부어버린다가 좀 이해가 안 됐는데 이해가 되네요.
이런 거야.
그러니까. 성격이 좀 말이 그러시네요, 그러니까.
세상에, 세상에 그럴 수가, 우리는 모성애가 있어갖고 그렇게 못하거든요. 아무리 한 시간을 자고 못 자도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어떻게 이제 자기가 이제 보게 됐어. 세상에 젖꼭지를 있잖아. 이거를 입속에다 찔러서 애기를 줘야 되는데 귓구멍, 귓구멍에다 찔러.
아, 왜, 왜, 왜? 잘못, 잘못.
잘못 찔러갖고 귓구멍 이렇게 찔러갖고 귀에 물 들어가가지고요.
중경 걸렸어, 애가.
예, 애가.
어, 남편분 한번 모셔야 되겠어요, 저희가.
하시려고 하, 하긴 하는데 잘 안 되는
예.
아, 웃겨.
거.
자, 우리 김보화 씨는 백 세 되면 어떤 모습이실 것 같아요?
아, 저는 백 세까지 사는 게 제 목표예요.
네. 목표예요.
그리고 희망이고, 예,
이야기 할머니.
살 것 같아 언니 근데?
제가 사는 이유가 또 백 세까지 산다는 그 희망을 가지니까 더 즐겁고, 백 살까지 살면은 제주도 같은 데 가고 싶어요.
백살.
제주도 같은 데 막 사시사철 꽃이 피고 그냥 산이 막 우거져 있고 막 그런 푸른 초원에서 살면서 이제 이렇게 이제 그 전원주택에 채소 같은 거, 예, 이제 채소 같은 거 갖고 오고 텃밭 같은 거 이제.
좋지. 텃밭, 텃밭.
근데 우리가 세상이 좋아졌다고 백이십 살 막 백십오 살 이렇게 사는 거는 안 될 것 같아.
예. 예.
왜냐면 아, 그 밥을 먹잖아요.
예.
식탁에서 막 백이십 살 할머니도 먹고 막 엄마도 먹고 막 손주가 밥 먹으면서 지 엄마한테 물어볼 겁니다. 틀림없이 백이십 살 막 이렇게 사는 할머니한테.
예.
엄마, 저 할머니는 누구야? 몰라. 옛날부터 있었어. 몰라. <laughs> 나는 딱 백 살.
야, 이거 독특한 유머인데요?
어, 맞, 맞, 맞다.
재밌네. 알겠습니다. 예.
네.
결혼 이십사 년 차 로버트 할리 씨. 예.
예.
우리 저 아내분께 뭐 그런 말 해본 적 있으세요? 늙어서 두고 보자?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음.
근데 와이프가 훨씬 더 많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예.
얼마 전에도 우리가 작년에 아주 큰 싸움 했어요.
어머.
그런